여러분들이 복음의 뿌리를 깊게 내리고 말씀 성취, 믿음 성장, 예배 성공의 축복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 노아의 바보라는 개념은 뭘까요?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사람들이 바보 취급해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이미 창세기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 셋의 후손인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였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 동행했다는 말은 아주 중요합니다. 이 말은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귀신 앞에 드리는 제사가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제사, 아벨의 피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제사 드리며 예배 드리며 나갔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제일 우선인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이 바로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역시 하나님은 심판을 위한 심판이 아니라 진짜 긍휼의 심판이구나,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부패한 것을 더 이상 볼 수가 없고 해결할 것이 없기 때문에 다 쓸어버리고 다시 시작하겠다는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옛사람 그리워할 필요 없어요. 옛사람 버려야 됩니다. 옛사람을 그리워하면 안 됩니다. 새 사람이 되었는데 왜 옛사람, 왜 그 마귀의 자녀 되었던, 우상 숭배했던 그 모습을 그리워합니까? 하나님 만나지 않으면 우리는 새롭게 될 수가 없어요. 변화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은혜라고 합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 방주를 통해서 심판 중에라도 구원을 이루어 가시기로 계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 하십니다. 이 방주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고 노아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이 노아를 통해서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방주를 만들라 하십니다. 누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여러분을 위하여. 그 속에 여러분의 이름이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노아는 훌륭하고 똑똑하고 잘났기 때문에 구원을 이루는 이 방주 만드는 일에 쓰임받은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 위대한 하나님의 방주를 짓고 그 시대를 구원하는 놀라운 축복을 갖게 된 줄 믿습니다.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을 한 겁니다. 아무도 갈 수 없는 일을 한 겁니다. 노아는 백이십 년 동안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방주를 만들어갑니다. 하나님은 정확한 때에 시간 주셨고 백이십 년. 아마 세상 설계대로, 세상 방법대로 방주를 만들었다면 이 대홍수 때 이 배는 못 견디고 다 끼어져 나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배를 만들었더니 사십 주야로 내리는 비를 견디고 일 년 동안 견딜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노아가 하나님 앞에서 한 그대로 하면 돼요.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놨어요. 은혜의 문을 열어놨습니다. 구원의 문을 열어놨어요. 그 안으로 다 들어오라고 하십니다. 구원의 문은 열렸습니다. 초청하십시오. 그 문의 구원의 문 닫히면 더 이상 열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방주 안에 들어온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그 누구도 여러분을 하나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어요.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끊을 수 없어요. 하나님은 패역하고 부패한 이 시대를 심판하시겠다고 노아를 불러서 방주를 만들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에게도 방주를 만들라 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은혜 입은 자입니다. 말씀에 순조, 순종하고 언약 전달할 자예요. 그러면 더 이상 과거에 연연하지 마시고 미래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늘 내게 주신 은혜를 가지고 살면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정말 칠십 제자의 축복 속으로 가게 합니다. 칠십 지역으로, 칠십 족속으로, 칠십 나라 살리는 응답 속에 이삼칠과 오천 종족 복음화에 쓰임받고 응답받는 전도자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자녀들, 이런 전도자들, 이런 방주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